GS마트에서 파는 오리숯불 꽈배기 강아지 간식을 리뷰해 보겠습니다. 기다려봐. 오리숯불 꽈배기. 오리숯불 꽈배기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. 어? 기다려보세요. 몽실아, 기다려야지. 기다려. 몽실 먼저. 샌돌 앉아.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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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샌돌. 샌돌 앉아. 앉아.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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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손이냐? 입이지. 어디 가노? 오, 몽실이 맛이 어때요? 몽실이 맛이 어때요? 맛있어요? 넌 벌써 다 먹었어요? 나 빠르네. 맛이 어때요? 앉아. 샌돌 앉아. 앉아. 아따, 맛있게 먹는다 몽실이. 이제 앉으면 뭐 줄 것 같아? 손! 손! 넘어. 두 개씩 줬습니다. 양이 많진 않네요. 뭐 이렇게 빨리 먹어? 씹어 먹어. 씹어 먹으라고. 어?